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조금 이른 2023년 1월 배당금 결산 영상입니다. 원래도 1월은 서대리에게 배당금 비수기 시즌이었는데 작년 말에 종목 압축까지 하면서 아쉽게도 1월 배당금은 더욱 줄었습니다. 1월 2일에 솔 미국 S&P 500 840원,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7,992원을 시작으로 1월 3일에 퇴직연금 안전자산으로 투자하는 KB스타 2311 ETF에서 180원이 들어왔고, 마지막으로 1월 16일 일반 계좌에서 제2의 월급이자 아파트 관리비를 책임질 리얼티인컴에서 59.14달러 배당금을 보내줬습니다. 참고로 한국판 SCHD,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이번 1월부터 월배당을 시작하면서 앞으로 여러 연금 계좌를 통해 매월 배당금을 받게 될 텐데요. 지금은 배당금이 10,000원도 안 되지만 돈과 시간을 꾸준히 투자하여 만 55세 이후에는 충분히 의미 있는 배당금으로 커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4개 종목에서 배당금을 보내줬고 달러 환율 1232원 기준 2023년 1월 배당금은 총 81,872원입니다. 아쉽게도 작년 1월보다도 배당금이 줄어들었습니다. 작년 1월 배당금은 약 11만원이었지만 올해는 82,000원으로 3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작년 1월 배당금 내역을 살펴보니 리얼티인컴을 포함해서 지금은 포트에 없는 QQQ와 TSMC가 있었습니다. 특히 TSMC 배당금이 4만원이라서 여기서 발생하는 차이가 컸습니다. 그리고 12월에 이어 1월도 작년보다 배당금이 줄다 보니 서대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표인 12개월 월평균 배당금도 두 달 연속 하락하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투자금은 작년보다 더 늘었지만 배당금이 줄어든 가장 큰 이유는 종목을 압축했기 때문입니다. 포트폴리오 시가 배당률을 높이는 방향으로 종목 압축을 진행했지만 종목수 자체가 줄면서 배당금이 들어오는 달도 줄어들었습니다. 그 덕분에 당장의 월평균 배당금에 시가 배당률이 반영되지 않은 것입니다. 배당금 지급월이 3, 6, 9, 12월인 부와 SCHD에 집중하고 있는 만큼 다가올 3월부터 월평균 배당금이 다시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월배당을 해주는 솔 ETF들과 리얼티인컴 수량도 매월 늘어나고 있으니 최소 6월부터는 한 단계 상승한 월평균 배당금 그래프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3년 배당금 목표는 최소 400만원입니다. 2022년보다 100만원 늘어난 규모인데요. 세후 배당금 100만원이 쉬워 보이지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100만원의 세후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는 배당률 4% 기준 2,900만원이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배당률이 3%라면 3,900만원, 1%라면 1억 1,700만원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돈을 월 투자금으로 환산하면 배당률 4% 기준 월 245만원이 필요합니다. 물론 배당률이 8%라면 필요한 연간 투자금은 1,500만원, 배당률 10%라면 필요한 연간 투자금은 1200만 원으로 확 줄어들기도 합니다. 대신 높은 시가 배당률은 투자금이 적다는 장점이 있지만 자산가치 하락이나 배당금 삭감 같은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대로 시가 배당률이 낮으면 자산가치 하락과 배당금 삭감 리스크는 줄지만 필요한 투자금이 확 늘어나 경제적 자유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늘어난다는 단점이 있다 보니 개인의 현재 상황과 투자 성향에 맞게 전략을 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대리와 잘 맞는 시가 배당률은 3에서 4% 사이인 것 같아 포트폴리오 배당률을 이 정도로 유지하면서 투자금을 늘릴 방법을 계속 고민할 예정입니다. 일단 가장 만만한 종목들은 역시나 SCHD와 리얼티인컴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SCHD는 1차 목표 수량 달성률이 86%로 얼른 100%를 만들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해줄 계획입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명절 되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